에트라의 황당한 극장. 내 이름은 유지리야. 이 이야기는 내가 신혼 초기였을 때의 일이다.
와, 유지리야 왕 예쁘다. 꼭 인형 같아.
남편 타치바나와는 친구 소개로 만나서 3년 연애 끝에 3년째 되는 날에 결혼식을 올렸다. 결혼식 후에 바로 시부모님과 동거하기로 돼 있었지만 정식으로 인사를 드리러 갔을 때만 해도 두 분 다 너무 좋은 분들로 보여서 아무런 거부감이 없었다. 신부가 너무 예쁘다. 그러게. 신부 외모가 저 정도면 이세는 진짜 대박이겠다. 너 그거 들었어? 신부가 에트라 대학 출신이래. 헐, 학벌까지 완전 엄친딸이네. 얼짱의 뇌생녀. 어디서 저런 신부를 만났을까, 타치바나? 생각보다 능력 좋은데. 누가 아니래. 타치바나한테 신부가 너무 넘치는 거 아니냐? <laughs> 그리고 드디어 동거가 시작됐는데. 유즈리야, 넌 몇 번을 말해야 알아듣니? 이거 맛이 너무 싱겁다고 했잖아. 입 아프게 같은 얘기 자꾸 반복시킬래? 엄마, 왜 그러세요? 내 입맛엔 맛있기만 한데. 당신 입맛이 너무 짠 건 아니고 유지리아는 우리 건강을 생각해서 일부러 저염식 식단하는 거잖아. 어머님 죄송해요. 앞으로는 염분은 낮추면서 좀 더 간을 진하게 하도록 노력할게요. 제 아무리 머리가 좋아봐야 음식 솜씨가 없으면 여자는 아무 쓸모 없는 거야. 헐. 안타깝게도 시어머니가 나를 따뜻하게 대해줬던 건 첫인사 때뿐이었다. 그 뒤로는 세상에 이 빨래 개놓은 거 좀 봐. 넌 그렇게 잘난 대학을 나와서 빨래 하나를 제대로 못 겠니? 죄송합니다. 유즈리야, 너 화장실 환풍기는 왜 계속 틀어놓고 다니는 건데? 그건 제가 아니라 타치바나가. 어디서 말대꾸야, 유즈리야. 아, 신데렐라가 딱 이런 기분이었을 것 같네. 한도 끝도 없는 잔소리에 구박에 저렇게 핏대를 세우면
여기 먼지 좀 봐라. 차가 다 식었잖아.
나보다 자기가 더 스트레스가 쌓이지 않나? 할 정도로 시어머니의 시집살이는 총량을 벗어나 있었다. 하지만 나한테는 남편도 있고 시아버지도 있고 무시하려고 들면 이 정도 시집살이는 일도 아니지. 하지만 내가 지나치게 시집살이를 태연하게 받아들였기 때문인지 시어머니는 점점 이상한 방향으로 못된 시어머니 노릇을 이어갔다. 충격 특집! 에트라짱은 보았다! 오늘도 시작합니다.
보여서는 안 될 게 보여. 당신한테 전남친의 산귀신이 씌었어. 뭐라고요? 말도 안 돼. 아이, 와이, 귀신아 물러거라, 물러거라.
광고 후 확인! 아이돌 아카네의 운명은 과연?
유주리야? 네, 어머님? 너 요새 어깨가 무겁고 뻐근하지 않니? 네, 뭐 약간 좀. 이게 다 님 탓이거든요. 내가 그럴 줄 알았다. 너 그게 다 귀신이 씌어서 그런 거다. 네?
엄마, 그건 또 뭔 소리예요? 당신 머리가 어떻게 된 거 아니야?
아니라니까. 나한테는 그게 보여. 내가 그동안 비밀로 해왔었는데 실은 나한테 신기가 좀 있거든? 웬만하면 참으려고 했는데 유주리한테 달라붙은 귀신이 너무 지독한 놈이라서. 유주리아가 건방지고 나한테 하는 태도가 나쁜 건 모두 저 귀신 때문이라고!
헐.
헐. 그리고 그 뒤로. 감기 걸렸어?
요즘 회사에서 대유행이야.
거 봐라. 그게 다 유주리아한테 붙은 귀신 탓이다. 너 쟤한테 가까이 가지 않는 게 좋아.
아, 요새는 왜 이렇게 비가 많이 와?
유주리아 귀신 때문이야. 얼마 전에 받은 꽃인데 벌써 시들었네. 네 그 귀신 때문이지? 무슨 말만 나오면 무조건 나한테 붙어있는 귀신 때문이라고 갖다 붙였다. 그러던 어느 날. 어? 엄마 전화네? 무슨 일이지? 여보세요? 유주리야? 그게 안 좋은 소식인데 놀라지 말고 들어. 실은 피짱이... 그건 집에서 기르던 문조 피짱이 수명을 다하고 하늘나라로 갔다는 슬픈 소식이었다. 피짱은 내가 고등학교 때 우리 집에 왔고 그 뒤로 온 가족의 사랑을 받으며 함께 지내왔었다.
아, 안타깝게 됐구나. 우리 다음 주에 장인 장모님 뵈러 한번 갔다 올까?
고마워. 그게 다 귀신이 한 짓이야.
응?
내가 뭐라고 했어? 유지리한테 붙은 귀신 때문에 주변이 다 불행해진다고 했지? 멀쩡하던 새가 죽은 것도 전부 다 네 탓이다. 유지리야, 네 탓!
여보, 그만 좀 제발!
제발 그만 좀 하세요! 대체 뭐 때문에 언제까지 이러실 거예요? 위로를 해도 모자랄 판에 지금 큰 실수하신 거예요. 뭐 사실을 들으니까 제발 저러서 그러니?
그만요!
타치바나.
어머니한테 저도 이제 질릴 대로 질렸어요. 얼마 전부터 유주리아랑 얘기했는데 우리 이 집에서 나가야겠어요.
뭐?
앞으로 한 번만 더 이유 없이 유지리아 괴롭히면 저 평생 어머니 안 볼 겁니다.
넌 뭔 소리 하는 거야? 저 계집애 혼자 나가면 될 일을 가지고 왜 너까지 집에서 나간다는 거냐고!
일단 방으로 가자, 유지리아.
가긴 어딜 가? 나!
아자미. 유지리아 말 틀린 거 없어. 머리가 이상한 건 당신이야. 제대로 반성하고 유지리아한테 정식으로 사과해.
<laughs> 왜 다들 나한테만 뭐라고 그래? 왜 전부 저 계집애 편만 드냐고! 그리고 나와 타치바나는 이사 때문에 며칠 동안 부동산을 돌면서 집을 보러 다녔다. 하지만 마음에 드는 집이 하나도 없어서 발만 동동 구르고 있을 때였다. 하, 당장이라도 이 집에서 나가고 싶다. 오늘은 새로 나온 집 어디 없나? 나는 누군가에 의해서 계단에서 굴러떨어졌다. 범인은 틀림없이 시어머니였다.
유지리아, 정말 미안해. 내가 다 잘못했어. 어머니 경찰에 신고해도 되고 너 하고 싶은 대로 해. 난 미안하단 말밖에 못하겠어. 미안해서 뭐라고 해야 할지.
어머님은요?
지금 집에 있다. 우리가 자수하라고 말은 해봤는데 자기가 한 게 아니라 귀신이 한 짓이라면서 계속 버티고 있어.
그래, 귀신이 그랬다.
유지리야, 넌 당분간 친정에 가 있는 게 좋을 것 같아. 이 문제는 우리가 어떻게든 처리하마.
아니요, 전 아무 데도 가지 않을 거예요. 뭐?
뭐?
당신하고 아버님께서 절 좀 도와주셔야겠어요. 그래 주시겠어요?
알았어. 뭐든 말만 하렴.
그리고 나는 퇴원 후 복수를 위해 시어머니가 있는 시댁으로 돌아왔다. 유지리야, 고생 많았지? 거 봐라, 내가 뭘 했니? 독한 놈이 들러붙었다고 했지? 네가 집을 나가네 어쩌네 하니까 귀신이 심술을 부린 거야. 그러니까 앞으로 그런 말은 일절 금지다, 알았지? 어머님, 실은요, 제가 계단에서 떨어지면서 머리도 좀 다친 것 같거든요. 어머, 그러니? 네. 그러고 나서 저도 갑자기 보이기 시작한 것 같거든요.
어머님이 그동안 얼마나 힘드셨을지 격하게 공감 가는 거 있죠? 특히 병원에는요, 그것들이 얼마나 득실대던지 무서워서 덜덜 떨리는 게 정말 퇴원하고 싶어지더라고요. 그것들이라니? 어머님이라면 아실 텐데요. 저기요. 어머님 바로 옆에도 하나. 안면 함몰된 검은 머리 여자가. 아, <laughs> 그러게나 너도 보이는구나. 그런데 걱정하지 않아도 돼. 이건 별로 해가 없는 거라서. 너한테 붙어있는 게 워낙에. 그러게 말이에요. 조심하세요. 저도 제 뒤에 붙은 건 도저히 통제가 안 되거든요. <laughs> 알았다. 그 뒤로는 시어머니가 나한테 대고 귀신이 어쩌고 할 때마다 어머님, 지금 조용히 하셔야 해요. 어머님 뒤에 목도 없고 발도 없는 어떤 남자가 따라오고 있어요. 그래. <laughs> 그렇게 나는 귀신에는 귀신으로 대응했다. 하지만 겨우 이 정도를 복수라고 하기엔 부족해서 시어머니 신상조사를 한번 해봤다. 시어머니에 대해 조사를 해봤는데요. 결과는 여기에. 아하. 어머님, 요즘 뭐 특별한 일은 없으시고요? 뭐야 너? 특별한 일이라니? 나 그런 거 없다. 그래요? 이상하네. 요즘 들어서 어머님 옆에 딱 붙어있는 빨간 머리 중년 남자가 계속 보여서요. 뭐? 더구나 그 귀신은 뭐랄까, 다른 것들하고 비교도 안 되게 강한 집착을 보인다고나 할까. 어머님한테 작정하고 달라붙은 산귀신인가 해서요. 그럴 리가! 말 같지도 않은 소리! 어머, 어머님은 그 남자가 안 보이세요? 보이지 당근. 하지만 이건 어쩌다 붙어있는 거지. 나랑은 하등 상관없는 일이다. <laughs> 그 뒤로도 나는 몇 번이나 빨간머리 중년 남자 귀신이 붙어있다는 말을 시어머니한테 했다. 나만 그런 게 아니라 남편과 시아버지도 똑같이 그 말을 되풀이했다. 그리고
왜 그래?
살려줘. 아카마츠 씨가 여기 있어.
누군데 아카마치 씨가?
아, 어머님, 그 빨간머리 남자 이름이 아카마츠인가 보죠? 빨리 관계를 회복하는 게 좋지 않겠어요? 어머님한테 달라붙은 그 귀신이 요즘 들어서 유독 미워, 밉다, 너 왜 날 버리고 간 거야? 라면서 계속 울부짖고 있거든요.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공포가 정점을 찍었을 때 시어머니는 마침내 사실을 사실대로 털어놨다. 빨간머리 중년 남자는 바로 시어머니와 10년 이상 불륜관계를 맺어온 아카마츠란 남자였고, 얼마 전 흥신소를 통해서 알게 된 바로는 두 사람은 최근까지 관계를 맺고 있었다. 하지만 내가 빨간머리 남자가 보인다고 하자 시어머니는 겁이 났는지 아카마츠 씨와 결별했다. 바로 그 점을 이용해서 장난을 좀 쳤는데 이게 대박 효과를 거둔 것이었다.
아자미, 당신이 날 배신하고 있을 줄은 뒤통수 제대로 맞은 기분이야. 이혼하자. 난 당신하고 힘들 것 같아.
그게 무슨 말이야? 나 그 사람하고 이미 정리했어. 나 한 번만 용서해줘.
그렇게는 못하겠는데 당장 짐 챙겨서 이 집에서 나가줘.
아, 싫어. 안 돼!
시어머니는 반강제적으로 이혼을 당했고 집에서도 쫓겨나고 말았다. 그러고는 친척집에 가서 잠시 의탁을 했던 모양인데 그동안 시어머니가 나한테 했던 악행들을 친척들에게 널리 알려둔 후라 친척집에서도 찬밥 대접을 받고 있다는 소문이다. 증거도 충분히 준비됐고 이 정도면 이혼하는 데는 별 무리가 없을 것 같은데요? 죄송해요. 전 아버님께는 어떤 피해나 상처도 드릴 생각이 없었어요.
아니다, 난 괜찮다. 사실 결혼 초부터 자기 마음에 안 들면 히스테리를 부리는 타입이란 거 너무 잘 알고 있었다. 그래도 부부로 맺은 인연이니까 잘 이어보려고 했었지만 너한테 하는 걸 보고 이제야 마음을 정하게 됐어. 저 여자를 같이 내보내도록 하자. 저 여자도 이제 대가를 치를 때가 됐어.
아버님, 감사드려요. 그렇다면 피도 눈물도 없이 한번 해보기로 하죠. 그리하여 가족들이 힘을 합쳐 시어머니를 출가시키는 데 성공하게 된 것이다. 드디어 안심하고 이세 계획을 세울 수 있을 것 같아.
100% 공감. 어머니도 그러고 나서는 꽤나 고생하고 있는 모양이던데 이제 당신한테 함부로 어쩌지 못할 거야.
그렇겠지? 남편 말처럼 이제 시어머니도 남한테 함부로 구는 일은 없을 거라고 믿고 싶다. 왜냐하면 시어머니의 정신세계는 이미 남한테 원망을 사는 일을 하면 귀신이 달라붙는다는 교훈이 깊이 새겨졌기 때문이다. 지금쯤 빨간머리 남자랑 하늘색 머리 여자만 생각하면 벌벌 떨면서 경기를 일으키고 있을지도 모르겠다.
ご視聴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一体全体何が気に障ったのか理解すらできないですけど、少なくとも嫁いびりをしたところで自分の立場が悪くなるだけだとわからないものなんですかね。そもそも寿命で亡くなったと言っているのに悪霊のせいだとか、そんなこと本気で思ってなかったとしても言われたら腹が立つに決まってますよね。何はともあれ思い込みっていうのは恐ろしいものです。ちなみに私には生き霊とかついてたりしないですよね。ああ、言わなくてもいいです。どうせついてませんからね。 <laughs> 話はそれてしまいましたが、皆さんはどう感じましたか？コメント欄に書いていただけると嬉しいです。また、少しでもスカッとした方、チャンネル登録と高評価をお願いいたします。